네, 안녕하세요. 일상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예, 서른다섯 번째 조폭넥 하드코어. 어, 잠깐만. 어, 지난 영상에서 어, 이 층 waypoint를 안 찍었네? 아이고, 참나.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싸워. 준영아, 싸워. 왜 안 싸우니? 오, 음,
여기서 악마의 기운이 느껴지는.
이상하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waypoint를 찍었다 생각했는데 안 찍은 것 같네요. 아, waypoint를 못 찾았었구나. 아, 어, 왜 찾았다 생각을 했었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시작부터 꼬이네.
어서 오게. 감사합니다.
네, 시작부터 그냥 자, 웨이를 빨리 찍고요. 음, 네, waypoint를 찍고 일단은 레벨업을 했고요.
네, 지하묘지 카타콤 삼 층 내려왔고요. 안다리를 잡는 시간이 얼마나 소요될지 모르니까 빠르게 사 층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 층 왔고요. 준영이는 쓸모가 없을 것 같고 골렘을 바꿔야겠죠? 라이프가 얘가 더 나으니까 얘를 어, 보석, 보석 소리가, 오! 상급자 수정! 야, 조용해졌나?
짐을 줄여야겠어.
야. 자, 그러면은 시간 끌지 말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자, 써라. 어이구.
짐을 줄여야겠어.
야, 이게 뭔 일이지? 오, 이게 실화니? 이렇게 빨리 잡는다고? 우와.
짐을 줄여야겠어. 안다리, 네가 태어난 지옥으로 돌아가라.
오, 말도 안 돼, 진짜.
물론. 어서 오시오.
이십, 삼십.
만나서 반가워요.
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일단 도끼를, 어, 그래도 두 개나 나왔네요.
잠시 내 말 좀 들어.
안
오, 너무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운이 좋았, 운이 좋은 건지 제가 센 건지.
노역. 어서 오시오. 반갑.
자, 이렇게 해서 안다리엘을 너무 쉽게 잡았습니다. 너무 쉽게 잡고 액트 투로 지금 넘어왔습니다.
저는 돕게 되어 영광입니다.
네, 쓸만한 아이템은 없네요. 네, 그러면은 뭐 일단 오늘 영상을 여기서 종료를 하고, 아, 나이트로 넘어왔으니까는 용병을 인내 파티원의 방어력 증가해서
사막의 상황.
만약에 기도 말고 위세, 생각해보니까 얘도 손즈가 있잖아요. 이, 아, 손즈가 없었나 얘가? 기억이 안 나지? 보통은 이제 신성한 빙결인데 신성한 빙결은 필요 없을 것 같고, 기도, 기도나 위세, 네. 기도나 위세로 교체를 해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이 문제는 좀 진행을 하면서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먹다 보니까 포도송이, 모으다 보니까 이제 포도송이가 엄청 많이 모였네요. 자, 그럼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계속해서 액트 투, 나이트 액트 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